자, 40레벨 달성했습니다. 이제 성유물 좀 캐러 가보자. 바로 가자. 제레를 위해서. 아, 근데 하나는 피해 감소네. 아, 저거 좀 필요 없는데. 뭐 좋은 거 주냐? 아이, 바로 쓸모없는 거 바로 줘버리네. 아이, 뭐야 이거. 이거 주지 말라고. 다른 거 줘. 아, 이거 말고. 야, 하나 줘라 좀. 아, 좀 이거 그만 줘. <laughs> 아, 이게 뭐 없네 이거? 야, 이거 양자 이거 없는 거야? 이거 없는 성유물이야? 아니, <laughs> 아, 이제 아이씨. 야, 현인비경이야, 현인비경 여기. 나와야지 이제 양자 템. 야, 씨. <laughs> 아, 근데 아스타 격파 데미지 세긴 세. 오케이. 속도인데? 아, 저 그만 나와 이거 철인데. 아씨. 오, 개꿀. 와, 또 신발이야. 이 더러운 거 좀 그만 나와 신발 좀. 모자랑 신발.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나왔다. 모자야. 아, 니가 나오지 말고. 제발 모자랑 갑바. 아이씨. 자, 모자랑 갑바 들중. 아이씨. 모자랑 갑바, 모자랑 갑바, 모자랑 갑바, 모자랑 갑바. 아이, 젠장, 아이, 그만 나와. 오케이. 아, 진짜. 아, 제발. 제발. 아, 안 돼. 오우, 나 진짜 이게 큰일 났네. 이제 저것도 부족하네. 이 원신으로 치면 저게 모란데. 아, 나 이제 저것도 없어? 아, <laughs> 야, 씨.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주 그냥. 어? 큰일 났어. 아, 멸망인데? 지구 멸망이다.